믿음장이라고 말하는 히브리서 11장 3절로 4절 말씀에 보면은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언하심이라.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니라. 예, 가인과 아벨 두 사람의 예배, 제사, 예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것입니다. 똑같이 예배를 드렸는데 한 사람의 예배는 하나님이 받으셨고 한 사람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습니다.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하나님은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다. 그래서 혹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많은 분들은요, 가인은 농사하는 자요 곡식으로 예배를 드렸고 아벨은 양치는 자였기 때문에 기름, 짐승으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아벨의 예배를 받았다고 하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그러면요, 레위기에는 짐승으로 드리는 예배가 있지만 곡식으로 드리는 예배도 있거든요. 히브리서 11장 4절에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는 증거를 얻었지만 하나님 그 예물에 대해 증언하시면 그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지금도 말하느라. 아벨의 예배가 열람되어진 것은 성경은 믿음의 예배였다고 말합니다. 곡식으로 드렸냐, 짐승으로 드렸냐, 헌금을 많이 했냐 적게 했냐, 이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의 믿음의 예배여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예배를 보러 오시면 안 됩니다. 예배를 드리는 자가 돼야 됩니다. 어떤 예배요? 믿음의 예배를 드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나. 자, 시작도 믿음이요 끝도 믿음입니다. 오늘 여러분 스스로 자기 자신을 물어보십시오. 나는 지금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는가, 아니면 예배 구경하러 온, 예배 보러 온 자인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기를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음으로 오늘 예배하고 있는가? 가인의 문제는 무엇입니까? 똑같은 예배를 드렸지만 가인은요, 분을 냅니다. 화를 냅니다. 이미 하나님은 내 노력으로 내 열심으로 하다가 분을 내는 이 가인의 중심 삶을 보셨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예배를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창세기 4장 7절 볼까요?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려. 자, 이 말씀은 너무 중요한 말씀. 잘 보세요. 이 말씀 잘 보세요. 지금 분을 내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만 아닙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이 무슨 얘기죠? 네 삶 속에 내가 너의 주인 되어서 내가 보기 좋다라고 말하는 선함으로 살았더라면은 어찌 세리와 죄인처럼 아벨처럼 주의 은혜 없이 살 수 없다고 늘 그렇게 고백하며 살았더라면 네가 분을 내겠느냐? 가인은 생활 속에, 삶 속에 내가 주인 되어 살다가 그냥 예배당에 예배 보러 온 거예요. 아벨은 삶 속에서 주의 은혜 없이 살 수 없음을 고백하는데 그래도 죄를 지었어요. 범죄했어요. 예수의 보혈을 덮어서 하나님 앞에 나올 때에 나의 죄가 씻어지고 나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예배할 때 하나님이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줄 믿습니다. 삶 속에서 내가 주인이 되어서 분노하고 살다가 그냥 예배당에 구경하러 예배 보러 오면은 결코 하나님은 우리 예배를 받지 않습니다. 감히 하나님 앞에 얼굴을 들 수 없는 죄인인데, 그래서 이 허물을 가릴 수가 없어서 짐승의 피로 예배하는 예배, 예수의 피로 예배하는 예배, 이것이 오늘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예배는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그런 기쁨의 축제, 잔치입니다. 느헤미야서 12장 43절 봅시다. 이날에 무리가 큰 제사를 드리고 심히 즐거워하였으니. 자, 여러분 오늘 이 예배 속에 여러분의 큰 즐거움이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이 예배 순서 순서 속에 여러분의 마음의 중심을 닫고 성령 안에 영과 진리로 여러분이 예배를 드렸다면은 하나님이 크게 즐거워하게 하신 거예요. 부녀와 어린 아이도 즐거워하였으므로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예루살렘이 즐거워하는 소리가 멀리 들렸느니라. 예, 오늘 우리의 이 한 번의 예배는요, 여러분이 크게 기뻐하는 예배가 되어지면 여러분 가정에 크게 기쁨이 넘쳐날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이 영향력은 여러분이 직장으로 가면 직장에, 가정으로 가면 가정에게, 여러분 만나지는 모든 사람들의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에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큰 기쁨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예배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 이런 예배 드립시다.